실제로 사람들을 보면 실패하고 나서 무기력에 빠지기가 쉽지 다시 도전하는 사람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이런 일이 생기는 이유는 실패가 왜 좋은지 명확하게 설명할 수 없었기 때문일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심리 멘토 박세니입니다. 살다 보면 인생의 고비 이런 것이 누구에게나 찾아오죠. 어떤 사람도 실패나 좌절의 순간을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근데 실패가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바로 대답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좋은 겁니다. 근데 만약 좋다고 생각했다 하더라도 실패가 왜 좋은 건지를 제대로 설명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사람들이 흔히 성공했다고 말하는 부자들은 무수한 실패를 겪었다는 사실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되는데, 그런 부자들의 특징은 실패로부터 자꾸 배워서 더욱 성장하는 계기로 마련했다는 겁니다. 부자들은 실패를 그냥 실패로 내버려 두는 일이 절대 없었어요. 여러분도 그것이 당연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 사람들을 보면 실패하고 나서 무기력에 빠지기가 쉽지 거기서 무언가를 배워서 다시 도전하는 그런 사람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이런 일이 생기는 이유는 실패가 왜 좋은지 명확하게 설명할 수 없었기 때문일 거예요. 그럼 실패를 어떤 식으로 해야 하는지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엄홍길 대장을 모르는 사람은 별로 없으실 텐데요. 이 엄홍길 대장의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세 살쯤 의정부 원도봉산 주변으로 이사가서 산이랑 인연이 생겼다고 해요. 그렇게 집 주변의 산과 사십 년을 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산악인이 됐다고 하는데, 그 원도봉산에 화강암 지역도 있어서 사람들이 암벽 등반하는 모습을 많이 봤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암벽 등반을 하는 모습을 보고 중학생 때부터 암벽 등반을 시작해서 푹 빠져드니까 어느 순간 대한민국 전역의 산을 섭렵하고 있었다는 거죠. 전국의 산을 섭렵해 보니까 대한민국의 천 미터 정도 되는 산으로는 이제 만족을 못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도전한 게 히말라야 중에서도 팔천팔백사십팔 미터 되는 에베레스트 산이었던 거죠. 자신은 이미 충분한 체력을 갖췄고 이미 준비가 되었다는 확신에 차서 도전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바로 실패해버린 거죠. 거대한 자연 속에서 인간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작아지는지 뼈저리게 느꼈다고 합니다. 그런 실패 속에서 자신의 나약함과 초라함을 느끼고 돌아가는데, 이때 중요한 게 엄홍길 대장은 자신이 어떤 부분에서 부족했었는지를 그 실패 원인을 철저하게 분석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일 년 동안 정말 피난 훈련을 하고 이제 완벽한 준비를 거쳐서 다시 도전하겠다, 이런 다짐을 한 겁니다. 이후에 두 번째로 도전했을 때는 팔천 미터 근처까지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짐을 들어주는 셰르파의 추락사고가 있어서 이제 중단됐긴 했지만, 그런 문제는 엄홍길 대장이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엄홍길 대장이 에베레스트 산을 처음 등반했던 실패가 과연 좋은 거였냐 나쁜 거였냐 하는 점입니다. 만약 엄홍길 대장에게 그 첫 번째 시도가 없었으면 자신이 어떤 곳이 부족했는지, 어떻게 보완해야 되는지 몰랐을 거라는 거죠. 그 첫 번째 실패 덕분에 메타인지가 높아질 수 있었고, 두 번째 시도에 비록 셰르파 사고가 있었지만 팔천 미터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실패로부터 배우는 것은 인생의 모든 분야에서 적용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실제로 돈을 버는 것과 직접적으로 관련해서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탑 세일즈맨이 실패를 통해 배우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직업과 연결시켜서 실패를 어떻게 대하면 좋을지 확 와닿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 신문사의 직원이 광고주를 구하기 위해서 이제 고객들을 방문하는 일을 하고 있었어요. 이 직원은 평소 다른 광고부 직원들이 광고를 따내지 못했던 까다로운 사람들, 정말 터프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열두 명으로 구성된 명단을 들고 다녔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 직원이 열두 명한테 너무 터프한 사람들이니까 계약을 따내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사람은 한 달 만에 열두 명 중에서 열한 명한테 광고 지면을 판매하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웠고, 근데 이 이렇게 세일즈 능력이 좋은 사람이 이상하게 그 다음 달에는 실적을 하나도 못 올린 거예요. 그래서 뭘 하고 있나 보니까 나머지 그 광고 안 실은 그 한 명, 그 고객한테 매일 찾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오직 그 한 명의 고객한테만 계속하고 다른 고객을 방문하지 않고 있었던 거예요. 이 세일즈맨은 그 한 명의 고객한테 아침마다 전화를 걸었고 직접 찾아가면서 문전박대 당하고 싫다는 얘기를 수없이 듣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삼십 일쯤 지났을 때 그 고객은 끈질긴 이 직원한테, 당신 도대체 나한테 광고를 따기 위해서 한 달이라는 시간을 썼는데 왜 그렇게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 말을 들은 그 직원이 하는 말이, 저는 시간을 낭비한 게 아니라 매일같이 학교를 가는 학생과 같았습니다. 당신은 저의 선생님이었고 저는 이제 고객이 광고를 실지 않기 위해 펼치는 그 모든 논점들을 알게 됐을 뿐 아니라 이를 통해서 완벽한 자기 확신을 키워낼 수도 있었습니다. 어때요? 멋지지 않나요? 남들이 겉으로 봤을 땐 이 사람은 한 달 동안 실적도 못 내고 계속 실패만 주구장창 하고 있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결국 이 세일즈맨은 상대가 거절할 때 어떤 뭐 말로 어떤 논점으로 펼치는지 그런 모든 것들을 파악해내는 그런 귀중한 아주 귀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계속 이제 실패로부터 많은 것을 배우려고 노력했던 이 사람은 결국 얼마 안 돼서 백만장자의 대열에 들어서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이라면 누구나 실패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실패로부터 무엇을 배웠고 실패 이후에 어떻게 반응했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실패 경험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제대로 배울 수 있다면 얼마 안 가서 틀림없이 더 최고가 될 수 있어요. 참고로 이 두 가지 이야기에서는 공통점이 있는데, 둘 다 처음부터 어려운 상대를 일부러 골라서 더 많은 실패를 거듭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제 그만큼 실패하면서 더 많이, 누구보다 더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거죠. 여러분들도 크고 작은 실패 모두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런 실패들을 반기면서 그 실패로부터 계속 교훈과 어떤 성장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멋진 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